시편 26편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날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달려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지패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요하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을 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요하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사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온 손에 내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리요 행하여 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덧사라우니 무리 가운 데서 에여와를 송축하리이다. 27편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저칠 나의 원수들이 그것을 시초가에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내마음이 두를지 아니하면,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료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난 이로다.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여호와께서 화난 날에 나를 그의 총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르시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요호를 찬송하리로다. 요하여 내가 소위 내어 부르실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극류히 여기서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축해 말하되 요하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벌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한 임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연접하시 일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제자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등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함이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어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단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28편 요하여 내가 주께 부르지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죽게 부르질 때에 나의 광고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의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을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로다 요한을 찬송하며 내 광고하는 소리를 들으시니로다. 요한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니로다요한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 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보호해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29편. 너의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여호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영광의 하나님이 우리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여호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의 소리가 위험차도다여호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내바놓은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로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요하의 소리 하염을 가르시도다 요하의 소리 광야를 진동하시며 요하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요하의 소리가 얌사슴을 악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맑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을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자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을 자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배성에게 힘을 주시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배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3 0편 요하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원수를알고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요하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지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요하여, 주께서 내 영혼을 수월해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요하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임은 작감이여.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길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아니라 하여도다 요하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요하여 내가 죽게 부르짖고 역에 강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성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요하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요하여 나의 돕는 자가 되소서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배우를 벗기고 기쁨으로 뛰뛰우셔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줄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